모바일 명함의 부가 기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부가 기능은 일반 전화, 휴대폰, 이메일, 주소 등을 바로 연결하여 활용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. 전화번호를 바로 클릭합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바로 통화 버튼을 눌러 연결할 수 있습니다. 이메일을 클릭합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바로 이메일을 클릭하여 메일 발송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. 주소를 클릭합니다. 지도를 클릭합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지도와 바로 연결되어 해당 위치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이상으로 간단히 모바일 명함의 부가 기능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